민수기 31장을 읽었습니다. 민수기 31장은 미디안과의 전쟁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자, 미디안은 발락이 발람의 꾀를 가지고 이스라엘 사람을 범죄케 만들어 가지고 바알 신의 그 신당에 가서 절을 하게 하고 그 잔치에 참석을 해서 그들이 먹고 마시게 하고 고스비의 사건을 통해서 그 여인들을 취하게 하고 이런 사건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죄가 들어오게 해서 이로 인해서 24,000명이라는 사람이 염병으로 죽는 이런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clears throat> 말씀하시기를 미디안에게 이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아라. 그 후에 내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이렇게 얘기해서 모세는 아직 죽으라고 죽을 때가 됐는데 여호수아에게 후계를 맡기면서 네가 마지막 할 일은 미디안을 다 징벌하는 것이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나한테 와라 그랬죠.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 갚으라. 그 후에 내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랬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미디안을 치기 위해서 각 지파에서 1,000명씩 장정을 뽑아가지고 <clears throat> 12,000명을 무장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가 각 지파에서 1,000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래서 엘르아살 비느하스에게 나팔을 들려가지고 나팔 소리를 따라 진군하기도 하고 후퇴하기도 하고 작전을 할 수 있도록 나팔을 불 수 있는 비느하스가 나팔을 잘 불었나 봐요. 이렇게 해서 비느하스를 같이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나가 전쟁을 했는데 이 전쟁에서 미디안의 5 왕을 죽이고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훌과 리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그랬어요. 자, 이 발람이 꾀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 24,000이나 죽었으니까 이로 인하여 발람을 먼저 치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죠. 만약에 발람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해서 따랐더라면 오히려 이 일을 통해서 발람이가 더욱 영광을 받았을 것이고 하나님의 복을 받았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발람이를 갖다가 지켜 세우셨을 건데 그게 아니고 오히려 발람이 이 전쟁을 인해서 죽음을 당하는 비극적인 사건을 만났어요. 뭐가 뭔지를 분별하지 못해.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서지 못하고 자꾸 인간의 욕심과 현재 보이는 일들에게만 눈이 어두워가지고 그거 따라가다가 이런 비극을 맞이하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우리들의 삶도 그런 것 같아요. 현실적인 것을 보고 거기를 미혹받아서 끌어가는데 과연 이 현실적인 것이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옳으냐 그르냐 이것부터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걸 생각을 하지 않고 그저 현실적인 것, 여기서 내가 떠나면 내가 손해를 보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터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현상들 이런 것에 그 중심이 뭐예요? 앞을 못 보는 거지. 하나님의 그 뜻이 어디로 가는지 흘러가는지를 그 흘러감에 따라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현재를 보고 내 눈이 어두워져 버리고 내 욕심에 끌려가지고 그 아니면 또 어떤 위압, 외압, 또 현재의 이런 어떤 세력 이런 것에 매여가지고 거기 끌려서 잡혀가다가 결국은 발람이처럼 되는 거예요. 발람이가 발락의 얘기를 잘 듣고 그 다음에 그 많은 물질, 그 많은 대접 이거 생각하고 하나님의 길을 저버리고 이걸 얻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영원한 줄 알았지. 그러나 하나님의 참 세상의 것은 인간의 것은 영원한 게 아닙니다. 인간은 유한 존재예요. 그것은 다 망하게 돼 있어요. 인간의 것은 전부 다 파괴되어 있어요. 인간적인 인본주의는 다 깨지고 무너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것은 영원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원한 것을 붙잡고 현재에 있는 육신적인 것, 세속적인 것 이거 자꾸 가다가 다 망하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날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냐 말이에요. 정치계나 종교계나 또 이 사회나 모든 것에 진짜 영원한 길을 선택해서 그 길로 가야 되는데 이것을 어떤 현실적인 어떤 뭐 사항, 저항, 모든 비난 뭐 이런 것 때문에 이걸 포기하고 현실적인 걸 붙들고 인본주의인 거, 세속적인 거 이거 붙들다가 지금은 좋지, 금방은 좋지, 그렇게 영원한 거냐. 얼마 가지 못하면 그거 다 깨질 것이고 그것 때문에 내가 망하게 될 것이고 그것 때문에 나는 지옥 갈 수밖에 없잖아요. 결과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오늘 얼마나 많냐 이거예요. 우리 현실적으로 볼 때 너무 많다 이거예요. 이런 사람이 얼마나 어리석은 자냐 이거예요. 얼마나 미련한 자냐 이거예요. 돼지를 잡을 때 돼지한테 돼지가 좋아하는 콩을 갖다가 이렇게 주면 이거 돼지가 그것도 모르고 그거 먹느라고 꿀꿀꿀 따라가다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거거든요. 그거 모르는 게 똑같아. 그와 똑같은 현상이 오늘 우리 주변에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다. 우리 정신 바짝 차리고 깨닫고 여기에 가지 말고 이런 게 속지 말고 인본주의 사상, 세속적인 사상, <clears throat> 이 정욕적인 모든 세상적인 것, 세속적인 것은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다 세상 거 불타버리게 돼 있어요. 다 사라지게 돼 있어요. 오직 영원한 것은 하나님만이 영원하신 것이에요. 주의 말씀만 영원한 거예요. 그 말씀에 서야만이 그는 영원히 살 수가 있는데 발람이가 이걸 버리고 세속적인 것, 인본주의적인 것, 자기 육신적인 것, 현실적인 것, 거기에 눈이 멀어서 거기에 마음 뺏겨가지고 그만 거기에 빨려가다가 죽임을 당하잖아요. 며칠 됐어요. 얼마 되지도 않아요. 그들은 다 망하고 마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을 다 멸하고 그 미디안의 모든 것들을 전부 다 멸하게 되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요, 전부 다 뭐에 물들었어요? 전부 다 바알신과 세속적인 거 이런 것들에 물들어 버려 있기 때문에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회중이 밖에 나가서 보니까 이에 물들어 버린 그런 사람들이 그냥 있더라 이거예요. 남자나 그 다음에 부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물들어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모세와 엘르아살이 화를 내면서 그들 다 멸하라고 한 것입니다. 자, 봐라. 고스비 사건으로 인하여 이 땅이 그렇게 많이 죽었는데 여기에 물들어 버리고 고칠 수 없는 이 사람들을 남겨두면 되겠느냐 이거예요. 다 없애버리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 어떻게 보면 너무 잔인하시냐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물들어 있는 것은 고칠 수가 없어요. 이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또다시 온 백성들을 물들게 만들고 그리고 온 백성을 다 또 지옥의 저주의 자리에 멸망의 자리로 끌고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 그들은 다 멸하고 오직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어린 사람들만 살려둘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잖아요. 오늘 우리가요, 한번 물들었던 사람은 뒤로 돌아가서 회개하고서도 다시 돌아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예, 우리가 철저하게 죽어야 돼. 옛사람은 철저하게 죽어야 되지, 이게 살아있으면 이게 언젠가 또다시 일어나가지고 그래서 일곱 마귀 들어가는 거와 똑같아요. 한 마리가 나갔다가 예, 돌아가서 다시 와서 보니까 그 사람 비고 소제되기 때문에 일곱 마리를 가지고 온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더 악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교회 안에도 일곱 마귀 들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 그래가지고 더 악해. 예수 믿기 전에는 그래도 그냥 뭐 염치도 알고 체면도 알고 하나님 두려운 줄도 알았지만 믿는다고 와가지고 회개했는 여전에 그러다가도 보니까 일곱 마귀가 들어가니까 하나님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예? 뭐 그냥 두려운 것도 없고 염치도 없고 체면도 없고 질서도 없고 윤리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옛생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요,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런들 전부 멸하시라고 그랬거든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이러한 것에 들어가면 안 돼요. 전부 다 아주 옛사람 싸그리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리고, 완전히 죽여버리고 새롭게 예수 안에서 새롭게 거듭난 변화된 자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주를 위해서 목숨 바치고 주 위해서 일하고 정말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어떤 길이고 우리가 서야 할 자리가 어떤 자리이고 내가 해야 할 것이 어떤 것인지를 분명히 알고 그 길로 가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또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옛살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놈의 성질을 누구한테 줍니까? 개한테 줍니까? 예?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녹아지고 변화되고 성령의 불에 확실히 태워지고 그래서 완전히 죽어야만이 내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고 다시 글로 돌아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새 사람으로 거듭난 자로 살아가는 것이지, 이게 설 죽어버리면 옛사람이 다시 살아가지고 나도 망하고 주변의 사람까지도 같이 망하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없애라고 주께서 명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들이 가지고 왔던 모든 물품들을 이제는 공평하게 전쟁에 나갔던 사람, 나갔던 사람대로 수고하고 그 뒤에서 응원하고 밀어주고 도왔던 많은 사람들, 뒤에 남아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도 나눠주고 그리고 이를 위해서 수고했던 제사장들에게도 나눠주고 이렇게 해서 어떤 사람에게 특정한 사람에게만 주는 것이 아니라 또 전쟁에 나가서 수고한 사람들이 많이 수고를 했지만 그러나 함께 공동체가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배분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전쟁에 나갔던 사람들이 가서 점검을 해보니까 한 사람도 죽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거는 기적 중에 기적이지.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긴 것이지 자기들이 어떤 노력을 가지고 이긴 게 아니잖아요. 벌써 가져기 전에 천군천사를 싹 쓸어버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너무 이 은혜가 감사한 거예요. 우리는 한 사람도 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모든 물품을 전부 다 가지고 왔어요. 가지고 왔어요. 저희들 받은 바 금패물과 은폐물들을 막 이런 것들을 금패물을 가지고 왔어요. 예, 뭐 여기 보니까 <clears throat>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한 즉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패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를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예, 이 은혜를 알았어요. 정말 주를 위해 자기들이 생명 바쳐 일하고 전쟁터에서 일을 했고 수고했지만 우리를 이렇게 살린 게 하나님의 은혜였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했구나. 이 은혜를 깨달은 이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어요. 오늘날 뭐 교회에 대한 헌금 문제 가지고 뭐 11조를 드린다, 또 헌금 때문에 부담스럽다 라고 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또 거기 부축해 가지고 그냥 같이 얘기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는 어떤 마음으로 내 감사함으로 드리는 거예요. 예? 억지로 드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억지로 드리는 드리지 말라고요. 예? 우리는 진짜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이 군인들처럼 정말 감사하다. 너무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자기들이 몫으로 받았던 모든 금패물들을 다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잖아요. 이들이 뭐 그거 아까운 줄 몰라요? 자기들이 수고한 거 없어요? 그러면도 하나님의 은혜가 더 감사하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것은 바로 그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주를 위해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드려서 쓰임 받겠습니다. 내 물질과 세상의 모든 물질, 그 물질은 내 생명의 값이거든요. 피값이란 말이에요. 이 피값을 어디다 쓰겠습니까? 예? 우리가 가졌던, 우리가 얻어들인 것이 전부 나의 피값이고 나의 귀중한 물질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물질을 내가 어디다 지금 쓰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 물질 그렇게 귀하게 아껴서 정말 얻은 물질을 자기를 죽이는 데 쓰고 있더라고. 자기를 죽이는데, 예, 먹고 마시고 너무 지나치게 먹고 마시고 막 그래가지고 몸이 축나게 하고, 예, 자기 몸이 뭐, 예, 병들게 만들고, 이게 뭐예요? 결국은 자기를 죽이더라고. 자기를 죽이더라고. 예? 그리고 엉뚱한 데 쓸데없는 데다가 막 쓰더라 이거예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하나도 아깝지 않아요. 예? 그런 데다가 막 쓰라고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잖아요. 오늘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 일할 때에 죽을 생명이 살아나고 병든 영혼 고침받고 모든 선한 일을 이루잖아요. 예? 그런 것이 얼마나 복이 있고 가치가 있냔 말이에요. 그런 데 쓰면 나의 피값이 헛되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함으로 드리는 거예요. 예? 내 전 재산이 다 내 것이 아니거든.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그것은 또 나의 피값이잖아. 근데 그 피값을 가지고 허탈한데, 어리석은데, 나 자신을 죽이고 내 가정을 망치게 하고, 예? 사회를 망치게 하는데 쓰지 말고 정말 하나님 앞에 선하게 복된 곳에 얼마든지 쓰라 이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하늘의 상급으로 쌓여질 것이고 주 앞에 값이 있는 것이잖아요. 예? 구제하고 한 것을 하나님이 다 기억하셨다고 그러잖아요. 고넬료가 하나님 앞에 구제한 거 하나님 기억하시고 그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잖아요.
이처럼 우리 하나님 앞에 내가 많이 드린다, 뭐 부담스럽다 그러지 말라 이거예요. 과연 내 물질을 바로 쓰고 있는가? 내 그 물질이 정말 온전한 곳에 쓰고 있는가 생각해 보라 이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뭐 굳이 하나님 앞에 가서 뭐 그냥 억지로 드리라고 안 해요. 그러지 말라 이거예요. 억지로 할 필요가 없어요. 인색함으로 드릴 필요가 없어요. 감사하면 드리라 이거예요. 그리고 내 물질이 허탄한 데 쓰는 것보다는 하나님께 쓰는 게 좋잖아요. 하나님 영광 위해서. 그것은 하늘에 저축하는 것이거든. 그러니까 내가 뭐 11조 아니야, 10의 2조, 10의 9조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못 드리는 거지 뭐. 그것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책망하고 야단하시겠어요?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을 위해 내가 정말 이것을 내 피값을, 내 정말 이 땀에 흘린 이 값을 정말 복되게 아름답게 선하게 귀하게 써야 되겠다 하고서 쓰는 사람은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냐 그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모든 것을, 나의 이건 피값이다, 물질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드려서 선한 일에 쓰이는데 기뻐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이 군인들이 정말 나의 우리를 살려주니 은혜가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빼앗았던 모든 금패물들을 전부 가져와서 하나님 앞에 드리잖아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렇게 살아가는 거지. 우리 물질이 정말 멋진 곳에 사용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이 땅에 주의 나라가 세워지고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이 함께 걸어간다고 하면 이게 얼마나 축복의 삶이냐 그 말이에요. 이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도 나에게 주신 시간들을, 나에게 주신 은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고 나는 어느 곳에 서야 할 것인가, 나는 어떤 곳에 투자할 것인가, 내 자신을 어떤 곳에 쓰일 것인가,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그 일에 쓰임받을 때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